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풀어드리겠습니다. 일어나 빛을 발하라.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. 네, 이 말씀은 영원한 복음으로 말씀드리며 풀어드리겠습니다. 일어나 빛을 발하라. 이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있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 대한 말씀으로 성령이 너희 안에 임하였으니 기름 준비를 한 다섯 처녀들아 일어나 빛을 발하라. 등불을 높이 들라. 빛을 발하라. 여호와의 영광이 내 이마에, 내 위에 임하였고 또한 네 입을 크게 열어 대언하여 종들을 향하여 때가 가까웠으니 그들에게 천사의 인을 받게 하리라 하고 선포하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. 또 이 절에는 보라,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깜깜함이 만민을 기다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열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라. <clears throat> 이 말씀을 해석을 하면은 이 땅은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고 거짓 선지자들이 또한 종교영과 종교의 철학 또 이 땅을 덮을 것이며 오직 성령이 하나님의 아들들에게는 임할 것이며 두 증인으로 천이백육십 일 동안에 예언하게 하게 되는 것을 풀어주게 되는 것입니다. 또 삼 절에 보면은요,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. 네, 이 말씀을 해석을 하면은 종들은 피난처로 나올 것이며 온 세상은 영원한 복음으로 가득 찰 것이며 내가 전하는 영원한 복음으로 열왕이 나오리라 하리니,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. 또 사 절에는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. 무리가 다 모여 다 모여 네게로 나오느니라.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려 올 것이라. 네, 이 말씀은 동서남북을 보니 종들이 다 내게로 나올 것이며 내 아들들은 온 세상에서 나오겠고 내 딸들은 종들은 내가 만든 피난처로 오리라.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.
또 오 절의 말씀을 보면은요. 그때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어 내 마음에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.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. 이 답은 이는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재물, 재물이 오는데 이 재물은 마지막 때 코인을 말하는 것이며 또한 물고기 입에 놓는 한 세겔에 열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또 육 절의 말씀은 허다한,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내 가운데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이 온다.
음.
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하는 것이며, 네, 이 말씀을 해석하게 되면은 낙타, 낙타는 이 종들을 말하는 것이고 또한 어린 낙타는 시민을 계시하는 것이며 또한 스바의 사람들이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영원한 복음으로 이제 여호와를 찬송하며 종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동방 박사의 계시가 되겠습니다. 또 칠 절에는 게달의 양무리는 다 내게로 모일 것이요 스바욧의 숫양은 내게 공급되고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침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. 네, 이 말씀을 보면은요. 새 예루살렘 성 성수, 이 성수가 이제 회복되며 또 하나님의 집이 회복된다는 말씀입니다. 또 팔 절에 보면은요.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이 보금자리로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? 네, 이 말씀을 해석하면은 예수님의 이게 부활의 계시며 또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의 휴거의 상징적 말씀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